네, 안녕하세요. 나만의 우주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쌩얼이잖아요. 그 이유가 수험생 메이크업을 찍어볼 예정이에요. 곧 있으면 수능이 있고, 그리고 또 여러 각종 고시시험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자격증 시험들도 있고요. 이 수험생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간이에요. 가장 쉽고 간편하고 간단한 방법으로 10분 내지 안으로 메이크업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수험생 메이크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저는 아직 세수도 안 했고 머리도 안 감았기 때문에 세수를 하고 머리도 감고 오겠습니다. 고싱! 짠! 자, 이번에는 이제 제가 세수랑 머리를 다 감고 왔어요. 이제 세수를 한 다음에 스킨 로션을 다 바른 상태예요. 이제 피부 메이크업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메이크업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이 다이소에서 파는 걸로 앞머리를 고정시켜주고, 이거 진짜 편하더라고요. 네. 저희 집에서는 이걸 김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김 어딨어? 김 이러거든요. 네. 자, 파운데이션은 최대한 빨리 발라야 되기 때문에 그냥 크게 크게 손으로 다 펴바르지 않고, 특히 여기 콧볼에 있는 모공이라든지 그리고 여기 코 중심부 위주는 조금 꼼꼼히 발라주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마는 그냥 조금 이렇게 하고 바로 쿠션으로 눌러줍니다. 이렇게 그냥 쿠션으로, 집에 굴러다니는 쿠션 있잖아요. 그걸 그냥 눌러주세요. 쿠션 없어도 그냥 퍼프라든지 그걸 이용해서 다 이렇게 밀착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볼에 공기를 넣는 이유는 여기 팔자주름에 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상태에서 눌러줍니다. 그리고 눈가는 여기에 있는 묻혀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이렇게 하면 피부 메이크업은 끝이에요. 그다음 이제 아이브로우를 이용해서 눈썹을 그릴 건데, 이 눈썹은 그냥 자신의 눈썹 모양대로 그려주는 게 좋고, 눈썹 모양을 이렇게 만약에 숱이 별로 없고 모양을 어떻게 그려야 될지 모르겠다 하면 자신의 여기 눈꺼풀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으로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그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눈썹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눈썹을 그린 다음에 이제는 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눈두덩이에 이제 유분을 잡아주기 위해서 이 쉐딩을 그냥 자기 피부에 한 톤 정도 다운된 브라운, 저는 이 색상을 이거랑 이 색상 섞어서 이거를 이제 눈에 그럼 끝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아이라인을 그려줘 볼게요. 아이라인은 저는 이제 눈꼬리만 그려줄 거예요. 아무래도 학생 메이크업이고 수험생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다 전체 그릴 시간이 없거든요. 그래서 눈꼬리만 그냥 자기 눈 라인에서 조금만 더 빼준다는, 조금만 더 길이를 연장시켜준다는 느낌으로만 이렇게 그려줍니다. 저는 이 정도만 그려줄게요. 아까 전에 이 눈두덩이에 펴발랐던 거를 이제 코에도 쉐딩을 넣어줍니다. 그냥 바로 이어서 이렇게 그냥 가볍게 터치해줘요. 아까 전에 제가 이제 피부 표현하기 전에 립밤을 발랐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발랐어요. 이거는 화장 이제 피부 표현하기 전에 발라주는 게 좋아요. 네, 이렇게 발라주고, 이번에는 이제 쌩얼 메이크업에 가까운, 그러니까 어울리는 그렇게 진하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발색되는 립스틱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색은 이 색이고 톡톡 두드려줍니다.
수험생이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없어요. 뭐 도구를 쓸 시간도 없고 브러쉬 대신에 제일 좋은 도구, 손을 이용해서 여기 경계에 있는 뭐 립스틱 자국이라든지 이거를 이렇게 가볍게 지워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험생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어요. 진짜 쉽죠? 네, 뭐 여기서 약간 얼굴 윤곽을 더 잡고 싶다 하면 아까 전에 우리가 쉐딩, 코랑 눈두덩이에다 했던 쉐딩을 이제 엄청 큰 브러쉬로 윤곽을 잡아줍니다. 그러니까 음영을 넣는 거죠. 저는 아까랑 같은 색으로 이거랑 이거 이렇게 섞어서 쓸게요. 이렇게 하고 그냥 여기 라인에서부터 그냥 가볍게 터치만 해줘요. 네, 그러면 진짜 끝입니다. 그럼 저는 이제 머리를 하고 올게요.